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널 배우랑.
배우랑
네, 안녕하세요. 채널 배우랑의 허배우입니다.
장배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 자, 오늘은 뭐 하는 시간이죠?
오늘은 드디어 희곡 속의 요리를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빠밤. 네, 오늘의 요리는 바로 바로 바로
<laughs> 오렌지 마멀레이드.
<laughs>
자, 우리가 왜 갑자기 요리를 하고 또 마멀레이드를 왜 할까요?
저희가 읽었던 대본에 대사가 나오죠?
맞습니다. 뜨리고린이 이런 대사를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네, 내게는 먹어보지 못한 마멀레이드 같은 느낌이에요 라고요.
네, 그래서 그 마멀레이드가 뭔지 저희가 서칭을 해봤더니 뭐였죠?
<laughs> 네네네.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잼이에요.
잼입니다. 잼.
<laughs> 그냥 잼이더라고요.
네.
근데 잼인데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잼은 과육으로 만든, 과육을 뭐 이렇게 갈든 갈지 않든 해서 과육으로 만든 거고, 마멀레이드는 껍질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식감이 좀 달라요.
공부 많이 하셨네요.
어유, 그럼요. 이것 때문에 공부했죠.
저는 그냥 단순하게 그냥 잼이다 하고 그냥 레시피 좀 서칭해보고 끝냈는데 디테일하게 공부하셨네.
<laughs> 네네. 그럼요. 항상 배우는 디테일하고 섬세해야 되니까.
네, 그렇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요리를 하기 전에 좀 이 복장을 좀 갖춰와야겠죠.
<laughs> 네네.
이 상태로 요리를 하는 건 좀 요리에 대한 예의가 아니니까요. 그죠?
그럼요. 보니까 뭐 다른 유튜버 분들 요리하실 때 이렇게 좀 갖춰 입으시고 뭐 장비도 좀 이렇게 있으시고 그러니까 저희도 좀 준비를 했으면 나름 좀 티 좀 내보려고. <laughs> 그러면 자, 다시 우리가 복장을 갖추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변신했습니다.
변신했습니다. 굉장히 위생적이고 깔끔한 모습으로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렇게 요리하는 프로 보면은 셰프님들이 이렇게 장갑까지 끼는 거는 봤는데 이것도 해야 되나요?
네, 이거
마스크. <laughs> 이거 왜 어디 푸드코트 가면은 이모님들이 이런 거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푸드코트 가니까 다 이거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하고 있으니까 아, 저는 사실 이게 되게 멋있어 보여서.
<laughs> 그렇구나. 근데 저희가 말을 많이 하니까 침 튀는 거를 <laughs> 방지할 수 있기는 하겠네요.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요리는 아무래도 위생적으로 해야 되니까 그래도 이제 좀 더 이렇게 장갑도 끼고 마스크도 끼고 앞치마도 우리가 이렇게 다 깔끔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앞치마도 하고. 네. 네.
자, 그러면 그렇죠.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요리를 한번 해볼까요?
본격적으로 마멀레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게 보일라나? 자, 오렌지. 네.
이 오렌지는 제가 어저께 4번 세척했어요. 사실 4번보다 더 많이 했습니다. <laughs> 깨끗하게. 왜냐면 껍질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제가 작업을 했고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영상 보고 오시죠. 뿅. 네, 오렌지 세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선 베이킹소다, 이거 과일 씻을 때 굉장히 편하게 스프레이 형태로 되어 있어요. 골고루 뿌려줍니다. 칙칙칙칙 칙칙칙칙. 그 다음에 이 스티커 잘 띄워주시고요. 이렇게 좀 문질문질 해주세요. 문질문질 골고루.
자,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어요. 이거 그냥 배 먹어도 돼.
먹어도 돼요. 뜯어 먹어도 돼요.
그냥 배 먹어도 돼.
뜯어 먹어도 되는데.
<laughs> 아니야. 일단은 우리가 마멀레이드 만들어 내가 먹어버리면 마멀레이드 만들 게 없어요. 아무튼 마멀레이드는 껍질이 들어간 잼. 근데 이게 저희는 지금 보시면은 오렌지를 준비했어요. 오렌지를 준비했는데 오렌지 말고도 그 뭐라고 그러죠? 감귤류, 뭐 시트러스 이래가지고 레몬도 있고 자몽도 있고 당연히 귤도 들어가고 뭐 오렌지, 이 비스무리한 애들은 다 만들 수 있더라고요.
레몬, 귤.
근데 저희는 가장 쉬운 거, 예, 구하기 쉬운 거 오렌지로.
아, 그런가요?
<laughs>
어쨌든 중요한 건 희곡 속 요리니까요. 그래서 희곡 속에 이걸 이렇게 못 하십니까? <laughs> 뭘 계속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자꾸 무너져요.
뭘 이걸 자꾸 떨어뜨리고 있어.
<laughs> 이거 자꾸 무너져서.
이걸 못하나 그래 사람이.
그래, 이거 손이 떨려서 수전증인가? <laughs> 네.
<laughs> 자, 아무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주 재료인 오렌지.
오렌지 있고요. 자, 오렌지를 자, 이렇게.
오렌지가 있고, 이것도 장배우님이 조사해 오셨는데 이 레몬즙을 넣어줘야 된다고 해요.
이거 유튜버 분들, 다른 유튜버 분들 이거 어떻게 소개하냐면은 이렇게 소개하세요.
<laughs> 잠깐 고민했어요.
이런. 자, 레몬 주스.
그걸 <laughs> 그렇게 해야 할까?
<laughs>
잠깐 고민했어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첫 방송이다 보니까.
자, 레몬 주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하는지 아세요?
예, 요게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하시더라고.
제가 알았어요. 왜냐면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카메라가 초점을 자꾸 얼굴에 맞춰요. 그래서 얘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얼굴을 가려주는 거예요.
그런 거구나.
네, 그렇게 해서 얘가 초점이 맞게끔.
아, 그렇지.
아시겠죠?
잠깐 동안 얘가 주인공이구나.
얘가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네요.
네.
네네.
근데 이걸 넣는 이유가 있다면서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게 산미가, 오렌지의 산미가 끓이는 과정에서 좀 날아갈 수가 있어서 그거를 좀 보충해주는 의미로 이 레몬 주스를 조금 넣더라고요. 근데 안 넣으셔도 좀 상큼하게.
상큼하게? 상큼하게.
근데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오렌지 본연의 향을 좋아한다 그러면 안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조금 뭐 상큼하고 이런 거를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밥 숟가락으로 한 두 숟가락 정도 이렇게 좀 넣으시면 괜찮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네.
중요한 거, 설탕.
네.
설탕. 이거 설탕이 내가 지금 갑자기 헷갈리는데 1대1인가?
네, 1대1로 넣어주시면 돼요.
1대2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오렌지 향 설탕을 먹는 건가 우리가?
<laughs>
어? <laughs> 마멀레이드가 아니라 오렌지 향 설탕물? <laughs> 그래요.
1대1일걸요? 보통 청을 담을 땐 1대1로 하거든요.
그래요. 뭐 우리도 뭐 1대1로 가야죠.
네, 1대1로 가겠습니다.
네, 1대1로. 자, 요 오렌지 자꾸 떨어져. <laughs> 자, 오렌지를, 자, 요 오렌지 <laughs> 오렌지를 요걸로 감자칼이에요.
<laughs> 감자 필러로 껍질을.
감자칼로, 네, 그 껍질을 까겠습니다. 안 까져요.
장배우님 집에서 요리 좀 하시나요?
이게 왜 이러지?
요리 좀 해요?
아니, 하는데, 아, 잠깐만요.
이렇게 봐서는 전혀 안 해본 사람 같은데?
나오잖아요.
오, 된다, 된다.
나와요.
된다, 된다.
나와요.
아, 그렇게 섬세하게 까시는구나.
이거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아니, 원래 이게 아닌데요. 제가, 이거 맞아. 한번 뜨거운 물에, 그래서 잘 안 되는 것 같아.
데쳐서. 원래 핑계가 이제.
<laughs> 아, 이거를 핑계라고?
<laughs>
그래요.
아, 그렇게, 괜찮네요.
자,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껍질을 까주시고.
아, 손 떨려. 이게 안 되니까 손 떨려.
괜찮습니다. 해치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요. 이렇게 해서, 자, 오디오가 비면 안 돼요.
<laughs> 금방 그 생각했어.
<laughs> 오디오가 비면 안 돼요. 뭐라도 얘기를 좀 하세요.
이거 상당히 오늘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지금 까는 속도로 봐서는 이거 굉장히 간단한 요리가 아닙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예, 이게 그러니까 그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 까는 방법 있잖아요.
그래요?
아니, 보니까 그 칼, 예. 이거 까시는 분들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해가지고 까시던데, 저는 그거까지는 안 돼서 그냥 이렇게 깎게요.
이렇게 껍질을 또 사용을 해야 되니까 껍질을 이렇게 따로 분리해 주시고,
예. 아, 정말로 이거 껍질 잘 세척을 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놓을게요. 네.
잘 세척을 하시고, 그리고 이 속껍질은 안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 속껍질을 넣으면은 좀 맛이,
이게 좀 뭐라 그럴까, 좀 텁텁해진다고 그럴까? 그래서
자, 이렇게 한번 겉에 있는 껍질을 깎고요.
이렇게.
<laughs> 제가 그러면 옆에서 이 속껍질을 마저 벗기도록 할게요.
<laughs> 그래도 이게 감자칼이라는 게 있어서, 감자 필러?
네, 보통 필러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이런 게 있어서 훨씬 편하긴 하다. 그죠?
우리 이거 하는데 다 얼마나, 왜요?
우와! 살았어.
깜짝이야.
<laughs> 살았어.
그거 써도 되나요?
아, 그럼요.
<laughs> 제가 어제 앞치마도 빨았습니다.
우리 깨끗한 앞치마, 빨아온 앞치마에 잠깐. 맞아요. 앞치마까지 저희가 이렇게 완벽합니다, 위생적으로.
아니, 이게 새 앞치마였는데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네.
<laughs>
원래 새 거는, 그런 공장 냄새가 좀 나지.
뭔가 공장에서 처리한 그 냄새인가? 쉽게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한번씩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벗기는 거야. 이게 훨씬 낫다. 이게 속껍질까지 같이 벗겨지는데요?
그리고 속껍질을 써야 되잖아요. 겉껍질만 요 오렌지 색깔 요것만 써야 되는데, 텁텁하니까.
우리가 그것 때문이었구나. <laughs> 잠시 잊었어.
아니, 감자칼을 왜 갖고 <laughs> 아니,
잠시. 근데 참 제가 레시피 찾아봤을 때는 이 껍질을 다 사용하진 않아요.
네. 조금만?
조금만 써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내 생각엔 한 5개 정도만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깔게요.
그래요, 뭐. 그래요. 이거 뭐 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아니, 그리고 어떤 거는 그냥 껍질째 이렇게 쓰더라고요. 잘라서 그냥.
어?
아, 좀. <laughs> 아, 좀.
<laughs> 오렌지라고 하니까 나는 왜 우리 독립운동을 하셨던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왜 생각날까?
응. 네? 뜬금없이.
오렌지라고 하니까.
왜?
그게,
오렌지랑 안창호 선생님이.
예전에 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무한도전에서 도산 안창호 선생님에 관한 이야기로 특집을 꾸민 적이 있긴 있어요.
네.
지금이야 뭐 좀 오래되긴 했는데 그때 되게 제가 인상 깊게 봐가지고 제 기억으로는 안창호 선생님이 미국에서
네.
뭐라 그러죠? 그 한인들, 지금의 한인들하고 같이 오렌지 농장, 교포들하고 같이 오렌지 농장에서 일을 해가지고 거기서 번 돈으로 독립운동 자금을 또 댔다.
교포들. 아, 진짜요? 대박.
그런 게 있었는데 그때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은 오렌지 하나를 정성스럽게 따는 것도 독립을 위한 길이다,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가 아마 1904년인가?
대박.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인상이 깊어가지고 자꾸 그게 생각이 나도, 오렌지라고 하니까 자꾸 그게 생각이 나서.
오, 신기하다.
예. 그 강남에 도산사거리 가시면은 그 도산공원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거기에 그 기념관이 있어요. 도산의 기념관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예, 도산 안창호의 도산.
그게 도산 안창호의 그 도산이었군요. 아, 몰랐네.
예, 그래서 거기 가셔가지고 그 보시면은 아마 그 뭐야 공원이 되게 고즈넉하니 잘 돼 있거든요. 예, 강남이니까.
대박. 처음 알았어. <laughs> 대박.
그 도산 사거리도 그 도산.
지나다니면서 몰랐어. 아, 은근히 지금 장 배우님 좀 유식한데요?
예. 제가
은근히 아는 게 많네.
잡학 소식. <laughs> 잡학 소식.
<laughs>
예. 다식은 아니고 소식. 예.
대박.
임시정부 수립을 할 때 거기도 자금으로 맞나?
네.
야, 이거 이런 말 했다가 또 틀리면 이거 아니야.
그냥 너무 아무렇게나 막 얘기하지 마시고요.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laughs> 아니면 아니라고 자막 넣고.
자막으로 다시 한번 제가 할게요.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생각이 나네.
그렇구나. 신기하다, 진짜.
이제 다 깠어요.
일단 이제 다 깎고.
네, 다 껍질은 깠는데 이제 예, 그래요.
이건 버려야 되니까 여기다가.
여기다 합시다.
버릴 거 여기다 넣어주세요.
여기다 이렇게 다 올리고, 지금 중요한 건 이 속 과육과 그리고 요 겉껍질, 요게 중요한 건데, 예, 요거를 이제 얇게 이제 분업을 합시다, 우리가.
이거를 이제 얇게 썰어야 되죠.
분업을 해서 채를 썰어야 되니까,
좀 너무 자질구레한 거 빼고 좀 깨끗한 것만 합시다.
채를 어떻게 썰어? 이게 도마가 안 좋아.
<laughs> 아니 지금 무슨 칼은 그 중식도 들고 와가지고 엄청 막 전문가 포스 막 풍기면서 지금.
<laughs> 자, 제가요 다음에는 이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 저기 도마를 다른 거로 갖고 올게요. 이게 너무 급하게 준비하는 바람에, 예, 아니 요리는 했어. 그동안 요리는 하고 살았는데 이게 도마가
자, 그러면 자신 있는 요리.
자신 있는 요리, 삼겹살? <laughs> 삼겹살?
<laughs> 삼겹살 굽기가 요리인가요?
예, 목살? 아, 그거 요리 아니에요? 다 그것도 요리지. 맛있게 굽는 방법이 다 있는데.
누구나 다 맛있게, 고기는 그냥 구우면 다 맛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아닌가요?
좋은 고기를 <laughs> 구워야 맛있지.
<laughs> 숯불에다가.
근데 숯불에다가, 그렇지, 숯불향. 그리고 좋은 고기는 어떻게 고르느냐? 어? 어떻게 고르느냐? 사장님 말 잘 들으면 돼요.
사장님 추천 상품으로.
사장님 추천. 아무래도 뭐 그분들이 워낙에 오래 보셨으니까 아시겠지. 이렇게 하면 좀 잘하는 것 같잖아.
<laughs> 원래 이게 나무 도마면 타다다다다다 이렇게 소리가 날 텐데.
아니, 나무 도마가 아니라 그 정육점에서 쓰는 하얀 생고무 도마, 그 큰 거, 그게 좋은데, 그게 무겁고 안 움직이고.
플라스틱 그거.
근데 얘는 뭐 그냥
근데 장 배우님 그거 너무 두꺼운데요?
뭐 괜찮아요. 어차피 뭐 다 그 흐물흐물해질 거예요. 예,
조금 더 얇게 썰어야 이게 식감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요? 근데 도마가 썰려요. <laughs> 이게 도마가 썰려. 어떡해. 아이씨, 너무 얇은 걸 갖고 왔나 봐요.
이게 좀 최대한 얇게 썰어야지 될 것 같아. 너무 두꺼우면.
주부티가 좀 나는데? 되게 나는 낱장으로 썰었는데 지금 겹쳐서 지금 썰고 있는데?
<laughs> 아, 겹쳐서 한꺼번에 아, 지금 한 장 한 장 썰고 계셨어요? 이거 겹쳐서 썰어야지 빨리 썰지.
우리 허배우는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요 정도면은, 자, 여기 요 정도 껍질 요 정도로 해서 저희가 이제 과육하고 섞어서 이제 한번 끓여 볼게요.
네, 이 오렌지 껍질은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껍질은 그럼 이만 하고 이거 좀 치워주세요.
야, 껍질은 이제, 네.
껍질은 그럼.
아, 근데 이거 너무 아깝다.
먹어 그럼.
<laughs>
<laughs> 이거 다 드세요. <laughs> 이제 옆에다 빼주세요.
왠지, 그래요. 이게 되게, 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아니, 왜 굳이 그렇게 하냐고요.
응?
어차피 이 안에서 다 흐트러질 텐데.
아니, 그렇긴 한데 이게 속껍질이 있으니까 얘를 좀 최대한 부드럽게 해주려고.
그래요? 자, 봐봐요. <laughs> 자, 저는 이렇게 썰었어요. 네, 저는 이렇게, 요렇게, 네, 썬데.
아, 그게 썬 거야? 아니, 이 결을 잘라줘야지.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우리 허배우 쓴 거 봐봐. 이뻐, 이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껍질이 있으니까 이걸 좀 결대로 끊어주면 부드럽잖아요.
어차피 흐트러질 건데, 어? 아, 그래요?
이게 만약에 다 그대로 씹힌다고 생각해봐.
이게 뭐야? 그러면 소고기로 치면 마블링 방향대로 쓰는 거야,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요?
이걸 썰어줘야지. 아니, 원래는 보니까 그 블렌더로 이렇게 핸드 블렌더로 이렇게 윙 해가지고 엄청 부드럽게 다 만드시더라고요.
아니, 어차피 좀 흐트러질 거잖아요.
아니, 근데 이거 껍질은 안 된다니까. 그 속껍질은 남아있지. <laughs> 너무하네, 막. <laughs> 안 된다고요!
어이, 나 이거, 그래요. 나 이거 생각하면서 나 되게, 아이디어 좋은데 이랬는데, 막 혼나. <laughs> 막 혼나고 있어.
<laughs> 이렇게 아니, 좀 최대한 잘게 썰어요.
자, 알았어요. 그러면 이게, 그, 허배우 말대로 이렇게 썰게요.
응, 결 방향을 좀.
예.
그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면서 다른 유튜버님들 채널 이렇게 보다가 막 정신없이 봐지는 채널이 있더라고요.
그, 뭐라 그러지? 빠지는 게 있어요. 홀리듯이 빠지는 그런 영상들이 있어.
어. 아니, 그래서, 아니, 원래 제가 막 유튜브를 막 그렇게 막 열심히 시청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진짜 그거는 앉아가지고 몇 시간을 봤어요. 계속, 계속 다음 영상, 다음 영상 계속 봤는데 뭐냐면, 이렇게 요리를 하시는 건데, 얼굴도 안 나오셔.
<laughs>
그냥 이 도마 부분이랑, 뭐 후라이팬, 냄비 요 부분만 딱 나오는데, 너무 괜찮은 아이템인 게, 신혼부부 일주일 동안 5만 원으로 외식 안 하고 집에서 밥 먹기, 뭐 이런 거예요.
아, 집에서만 5만 원으로 생활을 하기 얼마 동안?
어, 어. 그러니까 장을 처음에 장을 딱 봐서 이렇게 뭐 영수증을 딱 보여주셔.
일주일 동안?
진짜 그거를 딱 증명을 해줘요.
아, 딱 5만 원어치 했다.
그래갖고 그 5만 원치를 가지고 일주일 동안 진짜 반찬을 아침, 근데 그분이 거의 평균 두 끼를 드시더라고.
아. 그 옛날에 10,000원의 행복하고 비슷한 거 아니에요?
뭐, 그래서 아점 한 번이랑 그 다음에 아점이랑 저녁 이렇게 하시는데 그게 2인분이야 항상. 그러니까 남편이랑 같이 드시니까.
그렇지. 두 명이 먹어야 되니까.
근데 너무 막 요리를 다양하게 많이 하셔가지고 막 계속 보면서 막 진짜 이거 너무 괜찮다, 나도 한번 해봐야지 막 싶은 거예요.
내외가.
왜냐면 진짜 요즘에 외식비가 한 끼에 한 3만 원에서 5만 원은 진짜 기본인 것 같아. 둘이서 먹으면, 사 먹으면.
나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여기다 은근히 두 개 더 일로 밀어놨어.
아니야. <laughs> 내가 더 많이 썰었다고.
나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몇 개 썰었냐.
좀 이게.
이 돌려서 확인해본다. 비디오 판독 판다.
<laughs> 네. 그러면 이게 층층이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먼저 과육 이렇게 담아갖고요.
네. 그다음에 설탕을 조금씩 깔게요.
자, 설탕을 깝니다. 네. 설탕 깔고 또 얘를 또 층으로 또 깔아요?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 뭐 있어 보인다 이거.
<laughs> 김장하는 것 같다.
응, 오렌지 시루 떡? <laughs> 다시. 그러네.
이렇게 해야지 더 골고루 잘 되니까. 아니, 물론 어차피 저을 건데
그러네. 그렇지. 아무래도 좀 섞이는 게 낫지 않겠어요?
골고루.
좋네요. 껍질도 좀 들어가고. 국물도 넣어요.
네, 다 넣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12개 다 들어갔고, 너무 달면.
설탕 이 정도만 될 것 같아요. 됐어요. 이제
자, 이제 드디어 졸이겠습니다.
졸여주면 됩니다.
네. 졸여줘야죠. 자, 오케이. 하고 이거
살짝 중불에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세지 않게. 뚜껑을 좀 덮고 하다가 좀 이따가 이제 설탕이 녹아서 물이 좀 나오면 이렇게 저을게요.
그냥 뚜껑을 좀 덮고,
되고 있나요?
네, 잘 되고 있어요. 냄새 난다.
탄내 나는데?
냄새 난다. 잠깐만, 이거 탄내가 아니라 오렌지가 익는 냄새가 나요.
열어봐. 뚜껑 열어봐.
열이 금방 가네.
물이 나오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게 달고나 냄새 나는데?
설탕이 들어갔으니까.
그런 건가. 여기다 이제 베이킹소다 넣으면은
아, 그렇지. 베이킹소다 넣으면은, 달고나지 뭐.
맛있는 냄새.
난다, 난다. 아우, 이 냄새. 어떻게?
냄새 장난 아니다.
스멜!
아, 이거 장 배우님 이거 뭐죠?
<laughs> 그냥 넣어요.
너무 <laughs> 덩어리인데 이거.
왜?
<laughs>
응? 그런 거를 꺼집어내면은 나의 치부를 이렇게 드러내는 느낌이야.
아, 딱 걸렸어. <laughs>
오렌지 하나에.
근데 이거 오렌지 원산지가 어디예요?
오, 캘리포니아겠죠?
아, 그렇군요. 예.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님도 캘리포니아 주에서. 오렌지는 캘리포니아죠. 예. 우리나라에도 오렌지 나나?
제주도에서도 오렌지 나올걸요?
아, 그래요?
네.
제주도에서도 오렌지 나?
다음에는 제주도 오렌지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거 뚜껑 좀 닫아놓고 잠깐 얘가 좀 더 익혀지는 동안에 테이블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죠.
네, 테이블을 되게 끈적거려요. 이게 좀 정리 좀 할게요.
그래서 일단 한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레몬을
레몬을 조금만, 너무 많이 치면 안 되고.
두 숟가락 정도라고 했거든요.
됐어요. 됐어요. 어차피 이것도 끓이면서 날아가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많이 졸아졌고요. 이제 조금만 더 졸아들면 이제 한 김 식혔다가 용기에다 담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사이에 저희가 준비한 빵을 좀 썰어볼까요?
자, 요거 빵 소개를 잠깐 해드릴게요. 이게 왜 이 빵을 갖고 왔냐면 되게 뭐라 그럴까, 서양에서 주식으로 먹을 것 같지 않아요? 이 빵이?
<laughs> 그러게. 옛날에 이 시대 때 19세기
19세기 초반에
모양을 좀 보여드릴까?
이게 이름이 깜빠뉴래요. 깜빠뉴.
이거는 치아바타 깜빠뉴.
아, 이게 치아바타 깜빠뉴고, 자, 여기 세 개, 이게 세 개인데 되게 빵이 이뻐.
그게 치아바타 깜빠뉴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네, 굉장히 진짜 옛날 빵 같네요.
옛날 빵.
<laughs> 뭘로 한번, 이걸로 한번 썰어볼게요.
깜빠뉴. 그래, 깜빠뉴 요걸로, 예, 해서,
네, 가운데 있는 깜빠뉴를 한번 썰어볼게요. 자, 이게 칼이 안 들어가는데 이거 모형인가요?
<laughs>
<laughs> 맛있겠다. 오, 이제 다 됐어요.
이거를 이 깜빠뉴 빵을 아이들이 먹을 수 있나?
먹죠?
아, 그래요? 이게 딱딱한데? 자, 이제 한번 담아 볼게요. 뜨거운 상태로.
원래 식혀서 넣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덜 식었는데 그냥 넣고 있어요. <laughs>
와, 근데 되게 색깔 좋다.
맛있겠다. 지금 냄새가 너무 예술이에요. 달고나 냄새 나요. 오렌지 달고나 냄새.
네.
네, 이제 이렇게 병에다가 담아봤고요. 이렇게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제 담아봤고요.
이렇게.
향기가 예술입니다.
네, 뭔가 좀 진한 오렌지 향이 <laughs> 나긴 납니다.
<laughs> 네, 일단 그럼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네. 네, 맛을 한번 볼게요.
좋아요.
이게 지금 미리 발라놓고 좀 뜨거워서 식혀려고 좀 바르긴 했는데, 식히려고.
네. 식혀려고? <laughs> 저는 여기다 한번 발라볼게요.
아, 되게 끈적거리네. 희한하게.
마멀레이드니까요. 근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맛있어 보여. 자.
빵이 너무 딱딱해. 턱이 아파. <laughs> 근데 맛은 있어요. 진짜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빵 튀긴다. 진짜 맛있어.
이게 만들기도 간편하니까 오렌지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좀 사갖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맛있다.
괜찮네.
너무 맛있는데?
이게 솔직히 잼하고는 좀 다르긴 하다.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우리가 만들었는데 맛있어요.
그 껍질이 엄청 상큼해요.
그러게요. 이게 향이 껍질이야. 껍질에서 향이 나는 거야.
껍질에서 향이 있는 거네.
이걸 왜 넣는지 알겠어. 이게 식감도 식감인데 향이네. 에?
그러니까 껍질이 진짜 상큼하다.
향이 배가 되네 이게.
진짜 맛있네. 이 오렌지 마멀레이드를 진짜 처음 만들어 봤거든요.
네, 처음 만들어봤어요.
근데 너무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체홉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laughs>
네, 마멀레이드 뭐 그때나 지금이나 뭐 다를 게 있겠어요?
그때 이런 걸 많이 만들어 먹었었겠죠.
그렇죠.
지금이야 뭐 공장에서 많이 찍어서 나오지만 그때는 다 가정에서 거의 만들어서 먹었겠죠?
이게 그 뭐라 그럴까, 장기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먹지 않았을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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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오늘 장 배우님 좀 유식한 말씀 많이 하시네요.
자팍 소식.
<laughs> 장 배우님, 이 만들어 보신 소감 한 말씀 하시죠.
<laughs> 네. 네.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서 맛을 보니까 맛있어서 너무 놀랬고요. <laughs> 그리고 뭔가 어설픈데, 뭔가 어설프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결과물이 좋게 나와서 기분은 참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굉장히 간단한 거였잖아요.
간단하죠. 네, 간단하긴 해요.
네, 이제 우리 다음 요리는 조금씩 이제 level up 해야 하지 않겠어요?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알아본 결과 우리 희곡에는 정말 많은 종류의 요리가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마멀레이드 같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요리도 있고, 또 뭐라 그럴까요?
그쵸, 그쵸.
되게 복잡하고 또 맛을 되게 중요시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요리들도 많이 있고요.
토끼 스프? <laughs>
아무튼 저희가 맛은 보장을 못 드리고 또 어차피 뭐 저희가 먹을 거니까 <laughs> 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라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런 시간들을 마련한 거니까요.
네, 이거는 한 3일 정도 숙성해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뚜껑을 닫아서 냉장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숙성. 그렇죠. 네.
3일 뒤에 제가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 배우랑 그 희곡 속의 요리 이렇게 해서 첫 회, 요리는 첫 회잖아요.
네, 그렇죠.
네, 첫 회 마멀레이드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희곡 읽고 수다.
공연 보기와 리뷰
희곡 속 요리 누구랑? 배우랑.
배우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기미 배우 등장이요.
부정적인 얘기만 잔뜩 해주겠다. 어둠의 기미 배우.
<laughs> 뭐야 그게.
맛없기만 해봐.
<laughs>
자, 이제
자, 저희는 2019년 전주영화제에 출품됐었던 여균동 감독님의 예수보다 낯선이라는 작품에 같이 함께했던 배우분들입니다. 와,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간단하게 이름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양예성 배우님, 그리고 저는 양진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가 만든 오렌지 마멀레이드 한번 맛을 보실 텐데요.
자, 자, 자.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봐. 자.
그러면 기호에 맞게 넣어서 드시면 돼요. 앞에 제가 숟가락과 함께 뒀으니까요.
아, 일단은 요게 조금 관심이 가네요.
맛있다.
야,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다. 이건 집에서 직접 만든 거니까 일단 오렌지가 향긋해.
너무
신선해. 그리고 이 오렌지 과즙? 과즙이 그대로 이제 빵에 녹아서
달콤해. 오렌지 껍질이에요.
일단 향이 좋네.
껍질.
빵 맛있다. 빵 맛있어. 이게 잼이랑은 좀 다르네.
빵이랑 주스 중에서 누가 유명하면 둘 다 똑같이 익어서 1등, 1등.
이겼어? 1등? 2등이 이겼지.
1등, 1등.
모두가 1등인 세상이야.
둘 다 1등이었어. 둘 다 맛있었어.
먹어, 먹어.
이따가 쉬는 시간에는 무서운 영화.